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육일 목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아파트 등 도내 공동주택 미분양 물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강원도는 신규 주택 건설을 억제하고 입주자를 확대하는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내 공동주택 미분양 물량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올 칠월 기준 도내 미분양 공동주택 물량은 사천구백여 채입니다. 최근 사 년간 평균 이천팔백 채와 비교하면 칠십 퍼센트 이상 급증한 수치입니다. 강원도는 미분양 물량이 지금보다 더 늘어날 경우 주택 경기가 심각한 위기 상황에 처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량 억제를 좀 들어가야 되겠다. 시장 추이도 보고 그리고 정부 대책에서 어, 자금이라든가 그런 부분이 억제가 된다면은 물량 수요가 급감할 수도 있는 부분이 예견되기 때문에.
미분양 주택이 급증한 가장 큰 원인은 주택을 많이 지었기 때문입니다. 춘천 속초 간 고속화철도 건설 계획, 동계올림픽 교통망 확충 등이 호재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실제 도내 주택건설 인허가 현황을 보면 이천십사 년 만 천 건이었지만 이천십오 년 만 팔천 건, 이천십육 년 이만 팔천 건, 지난해 이만 구천 건까지 증가했습니다. 강원도는 미분양 물량 해소를 위해 정부와 도내 각 시군을 상대로 투트랙 전략을 펼칠 계획입니다. 정부에는 도내 주택 입주자를 위해 주택담보대출 기준을 다시 완화하는 등의 차별화 정책이 필요하다고 건의했습니다. 도내 각 시군에는 자연 녹지에서 지구 단위 계획을 제한하고 아파트 분양성 검토 결과를 제출하도록 하는 등 주택 건설을 억제토록 요구했습니다. 또 무주택자에게 내 집 마련 자금을 지원하는 등 입주자 확대 정책도 동시에 추진합니다. MBC뉴스 이재규입니다.
내후년부터는 중고등학교 신입생에게 교복비가 지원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민병희 교육감이 선거 때 약속한 공약 중 일흔두 개 사업을 사 년 동안 추진할 계획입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교복비가 지원됩니다. 중고교 신입생이 대상입니다. 한 해 육십팔억 원의 예산이 듭니다. 열여덟 개 시군과 교육청이 반반씩 분담합니다. 초등학교 영어 수학 교육도 강화됩니다. 영어 수업은 의사소통 중심으로 운영됩니다. 사십여 명의 원어민 교사를 늘립니다.
이제 초등학교 단계부터 우리가 영어를 포기한 아이들은 이제 영포자, 수학을 포기한 아이들은 수포자라고 하죠. 그래서 영포자, 수포자란 말이 강원도에서 더 이상 통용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교육지원청에 학교지원센터가 설치됩니다. 교사 업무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학교 인력 채용과 환경위생, 시설 보수 업무를 지원합니다. 위기 학생들을 위해 학생지원센터도 설치합니다. 또 춘천과 원주, 강릉에 변호사가 배치됩니다. 증가하는 학교 폭력 업무를 지원합니다. 민선 이 기 때 부진했던 사업들은 폐기되거나 일부 수정됐습니다. 동계 해양 레포츠 고등학교와 기업도시 맞춤형 특성화 고교 설립은 없어졌습니다. 수리과학 체험관은 체험센터로 축소됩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춘천에 세우기로 했던 시설입니다. 대신 이천이십일 년까지 다섯 개 권역에 확대 설치됩니다.
좀 더 교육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런 분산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판단을 내렸고.
강원도교육청은 모두 일흔두 개 공약을 추진합니다. 사 년 동안 일조 팔천사백억 원이 필요합니다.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기초학력을 위한 결의를 다졌으면 좋겠습니다.
도교육청은 공약평가단을 구성해 해마다 공약 실천도를 평가하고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정부와 여당이 혁신도시에 이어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을 지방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하며 지자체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느 기관을 어디로 옮길지 검토하는 작업이 시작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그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가균형발전특별법에 따라 이전 대상이 되는 백이십이 개의 기관은 적합한 지역을 선정해 옮겨가도록 당정 간에 협의하겠습니다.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불을 붙이자마자 정부와 여당이 실제 이전 대상 기관을 분류 검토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벌써부터 각 기관의 업무적 특성을 고려한 구체적인 검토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전 검토 대상 기업은 백십육 곳, 직원 수는 육만 명에 이릅니다. 인구 감소와 경기 침체에 시달리고 있는 지방정부 입장에서 관심과 기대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와 정치권을 중심으로 벌써부터 유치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기본 개념과 맞는 기관들을 우리가 잘 선정을 해서 이 기관들이 원주 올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주의 경우 혁신도시로 이전한 기관들과 연관이 있는 한국건강가정진흥원, 한국건강증진개발원, 한국의료기기안전정보원, 한국보건의료연구원, 한국문화관광연구원 등의 이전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혁신도시 조성 효과가 기대에 못 미치고 있는 상황에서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보다 면밀한 검토와 준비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이 지방정부 차원에서는 자립적 성장 기반을 통해서 사회적이나 경제적 효과를 충분히 시너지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고 또다시 그냥 그 일괄적으로 이전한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좀 조심스럽다.
이전 기관과 대상 지역 검토뿐만 아니라 해당 기관 직원들의 반발, 지자체 간 유치 경쟁 과열 등 이전으로 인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도 마련해야 하는 만큼 최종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강원도에는 심뇌혈관 질환이 발생하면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도착하기가 어려운 지역이 많습니다. 정부가 심뇌혈관 질환 사망자를 줄이기 위해 그 대책을 내놨습니다. 배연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급성 심근경색이 발병하면 골든타임으로 불리는 백이십 분 안에 병원에 도착해야 생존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국가응급진료정보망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기준 도내 지자체 열여덟 곳 가운데 춘천과 강릉, 인제만 골든타임을 지켰습니다. 고성이 삼백삼십이 분, 정선이 삼백이십구 분, 동해시가 삼백이십삼 분으로 다섯 시간을 넘겼고 삼척과 속초, 양양도 이백육십 분대에 달했습니다. 발견과 신고가 늦어지거나 전문성이 없는 일반 병원에 들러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먼저 일일구를 호출하시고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응급 조치를 받을 수 있는 병원에 오시는 거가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정부가 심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자 발생을 줄이기 위해 종합 대책을 마련해 내놨습니다. 지역 심뇌혈관 질환센터를 전국 곳곳에 설치하고 환자 퇴원 후 보건소와 병의원을 활용한 지역 연계 관리 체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그런 체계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지금 방향성이 이번에 종합대책에 담긴 거고요. 그러니까 네. 요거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역할이나 지정 기준 이런 부분은 저희가 지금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심뇌혈관 국가 통계를 관리하고 연구 개발 분야 투자도 확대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양양 지역의 한 마을에서 삼십 년째 운영 중인 석산 개발 때문에 주민들이 소음과 진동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 정도가 환경 기준에 밑돈다며 뚜렷한 대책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싸가지고 바물로 뭐 우르르 하면 아이 이것도 우는 기다 이래고는 벌떡 일어나가지고 쇼파 나가 앉았다 하면 이거 봐요.
지난달 양양군의 한 마을에서 갑자기 큰 폭발음이 들립니다.
이랬는데 이 귀가 먹어서 나는 뭐, 뭐, 뭐 해줄게.
이 지경이잖아요.
삼십 년째 운영 중인 석산 개발 현장의 발파 작업으로 하루에 두 차례 정도 이런 폭발음이 들리는데 주민들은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라고 말합니다.
아니 말도 못해. 이 덜렁덜렁 들었다 놔요. 어쨌든 간에. 우리 집 좀 볼래요? 우리 집은 방바닥도 다 깨지고 저 벽도 하나 저한 게 없고 뒤채는 아주 다 빠졌어 흙이.
발파 진동으로 주택 균열 피해까지 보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석산 개발 현장에서부터 마을 주택까지의 거리가 백여 미터에 불과해 주민들이 오랫동안 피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마을에 소음 진동 측정기까지 설치해 조사해봤더니 환경 기준을 초과한 최대 칠십에서 팔십 데시벨에 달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석산 개발업체는 발파 작업과 관계없거나 발파 영향도 환경 기준 이하라는 외부 전문기관의 분석 결과를 제시하며 책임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소음 진동의 측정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결과를 했고 그 입행하에 그때 다 설명을 했고 그 조사를 한 기관의 그 분 말씀으로는 뭐, 뭐 이런 정도의 피해는 아니다 이렇게 저희가 여인이 이해를 했거든요.
주민들은 업체가 실시한 피해 조사를 신뢰할 수 없다며 양양군에 재조사를 의뢰한 상태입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외래 해충으로 추정되는 파밤나방 유충들이 크게 늘면서 출하를 앞둔 농작물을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기존 농약으로는 방제도 쉽지 않아 농민들의 근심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해발 오백 미터 고원에 위치한 배추밭. 심겨진 배춧잎마다 수백에서 수천 개 구멍이 뚫려 마치 뼈만 앙상하게 남은 듯합니다. 파밤 나방 유충이 잎 사이사이에 숨어 배추를 갉아먹고 있는 겁니다. 칠만 제곱미터 규모 밭에 심어놓은 배추의 수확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배추 출하를 앞뒀던 농민은 닷새마다 한 번 여섯에서 일곱 종류의 배추 해충제를 섞어 뿌렸지만 소용이 없었다며 하소연합니다.
물건이 이렇게 되니까 진짜 허무하잖아요. 물건이라니까. 이게 뭐 약을 게을리 하거나 뭐 소독을 게을리 하거나 이랬으면은.
추석을 앞두고 내다 팔려던 배추와 무, 팥 등 밭작물을 중심으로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약을 구입을 해서 진짜 일주일에 세 번, 네 번 살포를 해서 어렵게 이 벌레를 잡았어요. 일주일에 뭐 비용이 보통 칠백에서 팔백.
파밤나방은 고온에 번식력이 강한 외래 해충으로 수년 전부터 피해 신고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여름은 계속된 무더위에 파밤나방 유충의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농작물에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아열대성 장, 벌레라고 해요. 좀 따뜻한 데서 사는 놈이니까.
음,
그러면 우리나라도 좀 많이 따뜻해졌으니까 잘 자라고 발육기간도 짧아지고 해서.
음, 음. 폭염과 가뭄, 화상병 바이러스에다 이번엔 해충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농민들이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춘천의 한 모텔에서 불이 나 두 명이 화상을 입고 투숙객 삼십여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어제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쯤 춘천 삼천동의 한 모텔 이 층 객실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이 층 투숙객 사십 대 성모 씨가 전신에 화상을 입고 오십 대 김모 씨는 상반신에 화상을 입는 등 모두 여섯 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모텔에 머물던 근처 아파트 공사 현장 근로자와 관광객 등 투숙객 삼십여 명은 스스로 모텔을 빠져나왔고 일부는 소방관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과 피해 상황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축산물의 수요가 증가하는 추석을 앞두고 축산물 이력제 이행 여부에 대한 특별 점검이 실시됩니다. 강원도는 오는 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도내 도축장과 식육 포장 처리업소, 축산물 판매업소 등 축산물 이력제 시행업소 삼백육십오 곳을 상대로 특별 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 대상은 이력 관련 기록 보관 여부와 이력 번호 게시와 거짓 표시 여부, 그리고 묶음 번호 표시 관리 여부 등입니다. 이천십팔 대학 기본 역량 진단 결과에 따라 강원도 다섯 개 사 년제 대학이 입학 정원을 천 명가량 줄여야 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종로학원이 대학 기본 역량 진단 결과를 토대로 이천십팔 학년도 사 년제 대학별 입학 정원 기준에 맞춰 감축 권고 인원을 추정해 본 결과 재정지원 제한대학에 포함된 상지대학교가 삼백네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또 역량 강화대학에 속한 가톨릭 관동대는 이백이십삼 명, 경동대 백구십오 명, 연세대 원주 캠퍼스가 백오십구 명, 한라대 구십사 명 등 모두 구백칠십오 명이었습니다. 춘천 시민이면 누구나 자전거 사고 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춘천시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모든 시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보험을 가입해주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에서나 자전거 사고가 발생할 경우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장 내용은 자전거 사고 사망과 후유장애, 사 주 이상 진단, 칠 일 이상 입원 위로금, 벌금, 변호사 선임비, 그리고 자전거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등입니다. 외지인이 춘천에서 자전거 사고가 났을 때도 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제일 차 문화도시 지정사업에 강릉과 춘천, 그리고 원주시가 신청했습니다. 강릉시는 지역 자율형 분야에, 춘천과 원주는 사회문화중심형 분야에 신청서를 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내년 하반기에 문화도시를 지정할 계획입니다. 문화도시는 전국적으로 다섯 개에서 열 개까지 지정될 예정이며 최대 백억 원의 국비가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강원도 지역은 대체로 맑은 뒤 차차 흐리겠으며 영서 북부 지역에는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또 강원 내륙 지역에는 안개가 끼겠으며 강원 산지와 동해안 지역에는 강풍이 불겠습니다. 한편 동해 중부 먼바다에 내려졌던 풍랑주의보는 오늘 새벽 세 시에 해제됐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의 날씨와 행사를 안내해드립니다. 동해안 지역의 대형 산불을 막기 위한 동해안 산불 방지센터가 다음 달 문을 엽니다. 강원도는 강릉시 주문진읍에 있는 동해수산연구소에 동해안 산불방지센터 사무실을 설치하고 다음 달 이십육 일부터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동해안 산불방지센터 청사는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모두 오십억 원을 들여 강릉시 연곡면에 신축할 예정입니다. 춘천시는 치매 어르신을 전문적으로 돌보고 관리하는 치매 안심센터가 옛 중앙병원에서 이번 달에 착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치매 안심센터는 간호사와 작업치료사, 사회복지사 등의 전문 인력과 시설들을 갖추고 치매 어르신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특히 인지기능 저하 어르신 대상 치매 진단검사와 치매관리 대상자 등록, 치매 발견 초기 어르신의 증상 악화를 늦추는 인지재활 프로그램을 낮 시간에 집중적으로 운영합니다.
강원도의 해안 철책 가운데 사십삼 퍼센트만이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철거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창현 국회의원이 국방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도내 구십일 점 오삼 킬로미터의 해안 철책 가운데 즉시 철거가 가능한 구간은 삼백십 미터에 불과하고 씨씨티비 등의 감시 장비를 보강하고 단계적으로 철거할 예정인 구간은 삼십팔 점 팔육 킬로미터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체의 오십칠 퍼센트인 오십이 점 삼육 킬로미터는 철거하지 않고 유지할 계획으로 알려졌습니다. 신 의원은 첨단 전자장비 시대에 철책은 시대착오적이라며 강과 바다를 국민들에게 되돌려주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철거 지역을 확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오늘 십삼 일부터 사 일 동안 동해 웰빙 레포츠타운에서 개최되는 지티아이 국제무역투자박람회 기간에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들이 펼쳐집니다. 박람회장 특설 무대에서 상설 공연이 매일 열리며 초청 가수 공연과 국악 특집, 그리고 강원 댄싱 스타 페스티벌 등이 이어집니다. 또 동해안의 향토 음식과 외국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먹거리 장터도 운영됩니다. 최근 불법 촬영 범죄가 기승을 부리면서 평창군이 공중 화장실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불법 촬영 탐지 장비 열세 세트를 구입해 이달 한 달 동안 관내 축제장과 명절 기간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공시설 화장실 등 마흔세 곳에 대해 점검을 실시합니다. 다음 달부터는 경찰과 여성단체와 함께 주 일 회 이상 상시 점검을 실시하고 화장실에 점검 안내 스티커를 부착해 안심하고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국내 유일한 전통 장례 축제인 횡성 회다지 소리 민속문화제가 오는 팔 일과 구 일 횡성군 우천면 정금민속관에서 펼쳐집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